제가 타고 다니는 볼트EV 전기차에 요즘 이상한 현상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차 앞부분을 서비스 센터에서 수리한 적이 있었는데요. 작업이 끝나고 차를 돌려받아서 배터리 용량을 확인해보니 수치가 급증했더군요. 수리 전에 52.5kWh 정도였던 것이 61kWh 수준으로 치솟았고 주행 이력으로 계산해봐도 57kWh 이상이었습니다. 기분이 나쁜 건 아닌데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먼저 지난 4년간 배터리 용량을 측정했던 결과 중 대표적인 사례를 추려보겠습니다. 에너지 소비량을 배터리 잔량 퍼센트 변화량으로 나누면 용량을 얻을 수 있죠. 2018년 11월에 400km 넘게 주행하면서 배터리를 92% 넘게 썼던 때를 보면 57.59kWh의 용량이 있었던 걸로 계산됩니다. 차를 탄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가용 용량이 57에서 58kWh 정도였던 셈인데 2019년 9월에 측정했을 때만 해도 57.40kWh가 나온 것을 알 수 있듯이 약 1년 정도 이 수준이 유지되었습니다. 2년을 넘긴 2020년 10월에 장거리 주행을 했던 기록에서 계산해보면 54.96kWh가 나왔습니다. 차량 내부에서 보고한 용량도 54.22kWh여서 그동안 용량이 줄어든 것이 눈에 띕니다. 이듬해 7월에 거의 바닥까지 배터리를 소진하고 주행했을 때는 54.34kWh 가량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는 자연스러웠습니다. 2022년으로 넘어와서 수리를 맡기 전인 5월에 관찰했을 때는 53.33kWh 정도였던 것으로 계산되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52.56kWh였군요. 그런데 수리를 받고 난 6월에 확인했을 때는 58.45kWh를 쓸 수 있는 것으로 계산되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무려 61.31kWh라고 나오고 있었고요. 이런 급작스러운 변화는 1대1로 비교해보면 더 명확해집니다. 2022년 5월과 6월 사례 모두 배터리를 77% 정도 소진했는데 5월에 41kWh밖에 쓰지 않았던 것과 달리 6월에는 45kWh 가까이 썼습니다. 즉 같은 수준으로 떨어지는데 4kWh 더 쓸 수 있었던 것이죠. 이것은 3, 4년 전에 배터리를 81% 썼던 사례에서 46에서 47kWh 소비했던 것과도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돌려 말하면 마치 배터리가 처음 차를 뽑았을 때의 상태로 돌아간 것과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셈이죠. 이쯤 되면 혹시 수리 중에 배터리가 몰래 교체되었는지 궁금하게 됩니다.
서비스 센터에 입고되어 있는 교체용 고압 배터리를 살펴보면 부착되어 있는 스티커에 적힌 모델 명칭이 N2.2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용량이 64kWh라고 표시된 것도 옆에 보이네요. 그런데 제 볼트 EV의 배터리가 깔려있는 아래쪽을 들여다보면 모델 명칭이 구형인 비스타 2.0으로 되어 있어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해서 서비스 센터에 다시 방문한 뒤 정비기사에게 직접 교체 이력이 있었는지 문의를 해보기도 했는데요. 수리를 담당했던 기사님은 본인이 작업하면서 고압 배터리 교체한 적이 없다고 확인해 주었습니다. 게다가 7월 중 배터리를 교체할 수 있게 예약이 잡혀서 공식적으로도 아직 구형 배터리를 쓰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편 교체가 끝났으면 급속 충전기를 사용할 때 80% 도달에 걸리는 시간이 나와야 할 텐데 여전히 75% 기준으로 나오는 것을 보아도 리콜로 인한 충전량 제한이 걸린 예전 배터리인 것을 시사합니다. 충전을 계속 해봐도 역시 80%에서 끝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럼 결국 이 상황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 정리해보았습니다. 첫째, 80% 충전 제한이 걸린 범위 내에서 쓸 수 있는 배터리 용량이 늘어난 건 확실합니다. 둘째, 배터리 자체는 바뀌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셋째, 배터리 관리 시스템이 초기화된 이후 100%까지 충전할 기회가 없어서 0에서 80%까지의 가용 범위를 제대로 파악하고 있지 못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전체 용량이 실제로 늘지 않은 허수에 불과하더라도 제한된 범위 내에 쓸 수 있는 배터리 양은 늘어나니 배터리 교체 전까지 늘어난 주행거리를 즐길 수 있겠습니다. 조만간 배터리 교체를 하고 나면 여기서 어떻게 더 달라지는지 비교해 볼 예정이므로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